예, 이렇게 우리가 이제 박근혜 탄핵을 통해서 축제의 분위기를 좀 만끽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제 지금 비탄에 빠진 사람들도 있대요.
아, <laughs> 그죠.
네, 저쪽 그 시청 광장에서 태극기랑 성조기랑 그리고 전범기도 가끔 들고 나왔었던 이스라엘기도 들고 나왔었대요.
아,
아, 왜죠?
뭘까요? 글로벌 집회인가? 뭐지?
<laughs> 뭐 하여튼 그 도 넘은 수구 집회가 지금 말썽입니다. 지금 현재 어제 이후로 사망자가 세 명, 그리고
네.
음.
경찰관 아홉 명, 의경 스물네 명이 부상당한 상황이에요.
아, 진짜 무슨 잘못이 있다고 그 사람들 그렇게 패고 난리예요, 정말.
그리고 더 심각한 건 기자가 십여 명이 폭행을 당했습니다. 현장에서.
네, 그 접이식 사다리 같은 걸로 이렇게 내리치는 장면이 찍혔죠, 직접.
맞아요.
네.
에스비에스에서 나오더라고요.
네.
아니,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니까요. 아니, 너무 무서워가지고.
네. 그 접이식 철제 사다리가 어마무시하게 그 단단하거든요.
네.
왜냐면 그만큼의 하중을 견뎌야 되기 때문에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음, 음, 음.
네.
그걸로 사람을 내리치고, 저는 또 무시무시한 광경을 본 게 소화기를,
소화기요?
아, 미친, 진짜.
예, 의경들한테 막 쏘다가 소화기 다 쏘면 빈통 있죠.
그건 못 봤어요. 그걸 던졌어요?
그 되게 무겁고 무서워요.
<gasps>
그 완전 쇳덩어리거든.
아,
그거를 집어 던지더라고.
아니, 의경들 도대체 무슨 죄야, 진짜.
그러니까 우리가 의경 얘기를 가끔 했었잖아요. 그래서 김,
네.
그니까요.
군인권센터에서도 주장하는 바가 의경은 치안 보조 업무에 그 배치가 돼야지 그 시위 진압에 배치되면 안 된다라고 해서 그 부분부터 지금 정리를 하고 넘어가자 이렇게 주장을 하는 상황에서
음,
네.
음.
그 의경들이 이렇게 많은 그 젊은이들이 부상을 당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 이십 대 초반 막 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제 상대적으로 집회에 참석한 사람들이 이제 나이가 많은 노년층이다 보니까 어제 그 영상을 이렇게 면밀히 분석했더니 의경들도 사람인지라,
어, 그니까.
잘 못하더라고요, 진압을.
예, 함부로 이렇게 세게 진압 못하는 거예요.
이 막대기 들고 있는 사람이 있었는데 버스 위에서 근데 막 그러지 마시라고 이렇게 손으로만 이렇게 하,
그죠. 어, 그니까.
음,
하시더라고요.
아니, 할아버지 뻘이잖아요.
근데 네.
자기 할아버지 뻘이신데 막, 아, 진짜 그거 너무 안타까웠어요, 보면서.
음.
음.
그거 의경 보낸 부모님들이 보면
어, 그럼요.
어, 진짜.
마음이 무너집니다. 저기 내 아들이 있는 거 아닌가.
그니까요.
이거는 좀 개인적인 얘기인데 제 친구의 남자친구가 지금 의경이래요.
그렇죠. 네. 아이, 그래요.
네.
서울에서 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네, 오늘 이제 그 친구랑 그 남자친구랑 뭐 이렇게 기념일이었나 봐요.
아,
근데
아이고.
음, 음, 그죠.
원래 이 휴가를 나오기로 했는데 못 나온 거예요. 이 일 때문에. 태극기 집회 때문에.
아니, 못 나온 거에서 끝나면 괜찮은데, 막 어디 다치기라도 하면.
네, 얼마나 걱정되겠어요, 그 친구는.
그니까요.
그래서 이게 딱 와닿더라고요. 아, 이게 되게 위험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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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도 제 친구들 중에도 의경이 있으니까 너무 그렇죠.
음. 일단은 고무신 거꾸로 신지 말라고 하시고.
<laughs>
<laughs> 그게 중요하지.
네, 그럴 친구는 아닙니다.
아, 다행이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젊은이들이 이렇게 또 국방의 의무를 지러 와서 이런 식으로 부상을 당하면 이게
음.
그죠.
이건 아니죠.
그리고 사망자 세 명도 결국 자기들이 자초한 일들이에요.
음, 아니 그 스피커가 떨어져서 맞은 사람도 계속 거기서는 이거 뭐 경찰 측에서 한 거다 이런 얘기 막 하고 있대요. 자, 자기네들이 버스 이렇게 흔들다 그런 거잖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 예,
지네들이 차로 들이받아가지고.
음,
버스를 탈취를 했어요.
네.
무려.
맞아.
그래가지고 그 버스를 몰고 이렇게 하다가 부딪혀서 그 스피커가 떨어져서 사람이 이제 죽었죠.
몰고 부딪혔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결국 그 범인을 이제 수배를 했는데 결국 체포는 됐대요. 음, 강경하게 경찰들이 대응을 해야 되지 않겠나라고 해서
음,
음.
많은 분들이 좀 얘기를 쏟아냈고 결국 경찰 측에서도 어, 강경 대응을 하겠다. 그래서
음,
네.
어제 일부 그 과격 집회 참가자들에게 캡사이신을 이제 분무하는 뭐 그런 일도 있었고.
음. 저, 제가 그 기자단 그런 데서 인턴을 했었어가지고
음.
네.
제 주- 아는 사람들 중에 이렇게 기자하는 언니 오빠들이 있거든요. 근데 진짜로 카톡해서 아, 나가지 말라고 그거 취재하지 말라고 막 그랬는데 어, 막 자기네들도 어쩔 수 없다고 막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그랬대요.
음.
집회 그 발언자가 이렇게 앞에서 지금부터 대통령과 대한민국을 위해 거짓 언론 전원 색출 작업에 들어간다 라고 발언한 순간 이제 그때부터 갑자기 기자들한테 카메라만 들고 있으면 다 이렇게 막 달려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시비가 붙고 그런 게 아니고
일방적으로 폭행을 이제 했다는 거네요.
네, 그거를 발언을 딱 하는 순간부터 이제 그냥 가만히 시비가 건 것도 아닌데 뒤에서 그냥 카메라만 들고 있으면 들이박치고 막 난리가 났대요.
네. 음.
그거 생각나지 않아요? 보도연맹 학살.
아, 너무 좀 무차별하고,
사삼 사건.
어, 그니까요.
뭐,
그렇죠. 백색 테러. 그러니까 이렇게 무비판적인 사고에서 벌어지는 그 일방적인 정보 전달 체계에서 벌어지는 이런 폭력들.
네.
이게 진짜 무서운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맹목적이라고 해야 되나? 막,
그러니까 과거에 독일인들이 히틀러와 나치의 망상에 사로잡혀서 유태인들을 탄압할 때 적극적으로 협조했던 게 이런 마인드가 아닌가 그런
음,
음.
생각이 저는 많이 들더라고요. 그냥 좀비야. 생각이 없어.
맞아요.
그니까.
저놈들을 물어뜯어라 아, 이러고 달려가서. 기자들 폭행하는 거는 진짜 심각한 문제예요.
그니까요.
네.
그거 막 장비도 다 훔쳐가고 그런데요.
네.
진짜로 오백만 원 상당의 장비 이런 거 막 그냥 막 훔쳐갔대요. 장비나 사다리 이런 거 그 이렇게 삼각대 이런 거 못 챙기고 바로 몸만 막 이렇게 움직였대요. 사람들이 너무 막 갑자기 몰려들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막 자기 장비도 막 없어지고 그런 경우가 많다고.
그렇죠. 경찰이 또 제가 봤을 땐 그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통제하지 못해서 그 부분의 책임을 이철성이가 져야
음.
음.
된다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경찰들이 바로 거기서 이렇게 현행법으로 잡아야 되는데 기자들한테 그냥 어 빨리 현장 피하시라고 이렇게만 얘기를 했대요.
그, 그런 미온적인 대응이죠.
바로 채증 들어가고 해야 되는데.
그 촛불 집회했을 때 느꼈던 거지만 차벽 앞에 서 있기만 해도 카메라 들이대고 채증하고 그리고 막 그 위협하고 그랬었던 경찰이.
음. 음.
근데 왜 지금은 안 그럽니까?
응.
그러니까 같은 잣대가 아닌 거예요.
네.
어제 딱 그게 보이더라고요, 저는.
응, 아니, 그래서 막 그 다수한테 이렇게 폭행을 당해서 어디 막 신고할 수도 없고 누군지도 모르고 씨씨티비밖에 기댈 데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어쨌든 일관적인 잣대로 해달라는 그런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은 어제 제가 봤을 때는 보여야 될 시민의 그 도를 넘어섰어요.
네, 맞아요.
음.
그건 거의 그 폭도예요, 폭도.
그럼 원칙에 맞는 진압을 했었어야죠.
예, 그런 사람들이 폭도입니다.
네.
좀 소름 끼치더라고요, 저는 어제 그런 상황이. 물론 뭐 그 사람들을 그래서 뭐 물리적으로 뭐 사람 몸을 다치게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런 사태가 안 일어나게끔 그 사전에 이렇게 방지 대책이나 이런 걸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땐 그런 부분이 많이 약했다.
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엠비씨에서 얘기하는 거 들으셨나요, 혹시? 그 십 일 날에도 방송할 때 뭐 태극기 물결이 대선까지 이어질 거라면서 보수 세력을 광장으로 이끈 태극기 집회, 새바람 이런 식의 리포트를 뭐 십 일 날에도 계속 쓰던데요.
뭐라고 했습니까?
음.
예.
이런 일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그냥 보수권의 새로운 장이라고 뭐 평가를 했대요, 엠비씨에서.
예, 엠비씨 안 봅니다, 사람들이.
음, 난리 났어요. <laughs>
약간 손석희를 잃은 뒤로 약간 뭔가 이렇게 충격에, 네,
아, 정신을 잃은 건가?
에, 예,
충격에 지금.
아, 그런 건가?
엠비씨는 그 문화방송이 아니에요. 무한도전 방송이에요, 무한도전
그럼요.
맞아, 무한도전 방송이야.
방송. 그거 빼면 볼 게 없어요.
맞아, 맞아.
무한도전밖에 볼 게 없어.
맞아.
음. 그것도 이제 일부 시민분들이 이제 토요일 집회가 장기화되다 보니까 다들 케이블로 보시는. <laughs>
네.
음.
그러니까 결국 정규 방송으로 볼 게 없다.
음.
예. 어제 일단 사망자가 발생을 했고, 그리고 경찰 병력을 포함해서 부상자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모든 책임을 이철성이가 져야 된다. 저는 강력하게 주장하는 바입니다.
네.
네.
이게 약간 방증하는 바가 원칙이 애초에 없었고 이철성 자의적으로 움직였다는 판단밖에 안 서거든요. 네.
음.
이쪽에서는 판단 잣대가 달라지고 저쪽에서는 또 달라지고 이걸 보면 이철성 개인이 혼자서 지시를 내리고 거기에 따를 수밖에 없는 구조가 아닌가. 원칙이 따로 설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런
그 이철,
음.
생각이 듭니다.
네. 이철성이란 자가 몸, 어떤 사람입니까? 장시호가 얘기했잖아요.
네.
최순실이 꽂아 넣은 사람, 이렇게 증언을 했지 않습니까?
음.
그런 의혹이 있는 자가 대한민국의 치안을 담당하는 경찰총장이라는 사실 자체도 문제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철성은 자진 사퇴하든지 아니면은 이철성을 그 사퇴시키는 그런 액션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혹시 오늘도 막 부상자 더 생길까 봐 걱정돼요.
일단은 지금 광화문 쪽에서는 그런 조짐은 보이지 않고 있어요.
음,
지금 실시간으로 그 현장에 그 소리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일단은 그런 것 같진 않고, 네.
음, 다행이네요.
그리고 뭐 시청 쪽은 저녁 여섯 시 되면 퇴근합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다행이다.
<laughs>
네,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 퇴근. 일관성이 있어요, 그 부분은. 네.
음, 다행이네요.
네. 어디서 마치 시켜서 오는 것처럼 일관성이 있으시군요.
음. <laughs>
같은 시간대를 이렇게 실시간으로 방송을 해주는 거 봤는데, 저도 물론 느꼈지만, 근데 보통 이제 차벽이 있어서 잘 안 보이잖아요, 우리가.
음.
음.
근데 이제 티비로 보니까 확실하게 보이더라고요. 이제 <laughs> 촛불 집회는 여섯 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뭔가를 하려고
네.
음.
하는데 이제 그 수구 관변 집회는 여섯 시가 되니까 아 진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사람들이 딱 빠져서요, 진짜.
야.
아, 출퇴근이라는 말이 딱 맞네요.
네, 그리고 촛불 시민분들은 광장을 조금이라도 누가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청소까지 자발적으로 다 하잖아요.
네.
음.
근데 거긴 그런 게 없습니다. 주최 측 남아가지고 지들끼리 정리하고 아,
음, 음.
음.
아무도 그런 게 없더라고요. 빨리 퇴근해서 막걸리 잡수셔야지.
그니까. 아, 나는 그 하도 막 그런 거 많이 올라왔잖아. 뭐 자폭할 거느니, 뭐 자결을 하느니, 막 이런 얘기 많아가지고 걱정했는데 다들 그냥 뭐 키보드 워리어였었나?
네. 아유, 절대로 안 그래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절대로 그 자기 목숨을 끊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어, 나, 어. 그러니까 나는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사람들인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었어.
아니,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그 수구관변 집회를 하고 주최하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괜한 걱정을 했네요.
아니, 누굴 걱정을 해.
어, 그니까 나 뭐 큰일 날 줄 알고.
<laughs> 예, 그 걱정해줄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들이 아니다. 그런 생각이 확실히 드네요.
네.
그래요. 일단 수구 집회가 이렇게 도 넘은 행동을 하기 때문에 뭐 경찰에서는 강력하게 진압을 하겠다라고 하고, 그리고 지금 평화적인 집회를 하고 있는 촛불 시민분들을 향해서 그 수구 집회 사람들이 자꾸 시비를 거는 그런 정황도 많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경찰은 조금 더 신경 써서 그런 그 불상사를 미연에 좀 방지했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리고 이제 어제 탄핵 선고 발표를 하면서 가슴이 아팠던 게 이제 어 세월호 사건과 관련해서 대통령의 생명권 보호 위, 의무 위반은 어 탄핵 사유로 인정되지 않아서 어 이제 광화문에 계시는 유가족분들이 좀 많이 힘들어하신 그런 상황이 많이 연출이 됐어요.
음.
그래서 뭐 유경근 대표도 거의 절규에 가깝게 말씀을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좀 마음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음.
네, 보니까 판결문을 여러 번 읽어보면서 이게 무슨 의미를 담고 있는 걸까를 생각하려고 좀 애를 써봤거든요. 저 스스로는 그냥.
음.
근데 보면 앞에서 얘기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어떤 절차로 했고 어떤 증거를 활용해서 이 판결문을 내리게 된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 증거라는 게 구체적인 증거가 없었어요.
음.
안타깝게도. 어떤 신문 기사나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되게 일반적인 문장들로 구성되어 있던 증거라는 거죠.
맞아요.
근데 이거가 박근혜가 구속되거나 아니면 제대로 수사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 같더라고요.
음.
네.
음.
그리고 세월호에 대해서 언급했을 때도 박근혜가 완전히 책임이 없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그 성실성이라는 것, 그걸 여부를 떠나서 만약에 이 사람이 통수권자로서 이 일에 대해서 국민들의 생명권을 보장하지 않는 행위를 했다.
음.
생명권을 해치는 행위를 했다. 이걸 잡아내라는 말 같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렇게 들렸어요.
음. 맞아요. 그게 없으니까 법, 에만 따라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 헌법재판이.
네.
그래서 그 부분, 그 부분을 얼른 찾아내서 이게 해야 된다, 수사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저도 봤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그러니까 헌재가 세월호에 대해 등을 돌린 게 아니라 오히려 약간 이런 증거물을 얼른 한시 바삐 잡아내야 된다.
어, 맞아요.
약간 이런 메시지로 저는 듣고 싶더라고요.
네, 전문가분들께서도 분석하는 게 그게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음,
음, 어, 맞아요.
면죄부를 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거를 헌법에 있는 조항이 구체적이지 않아서, 그러니까 헌법적으로 세월호 사건으로 박근혜를 파면하는 기준을 잡기가 어려웠다는
맞아요. 네.
음,
뜻이었고, 그 세월호 사건에 있어서 박근혜가 면죄부를 받는다는 건 아닙니다.
맞아요. 네.
음,
절대 그럴 수가 없죠. 그 주요 피의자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음,
대부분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거를 형법적으로 판단을 하라. 추후에 어차피 수사할 거 아닙니까? 그때 형법적으로 파악을 하라는 그런 결정으로 좀 해석을 해서 거기서 희생되셨던 모든 분들의 그 유족들을 생각을 하면 찢어지는 마음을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죠.
맞아요.
저도 어제 그 선고문을 들을 때 그 부분에 있어서 너무 마음이 안 좋았어요.
네.
그 세월호 학생들, 아는 학생들 이렇게 몇 명 얼굴도 떠오르고, 그 이제 알려진 학생들, 그리고 또 뭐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어린아이 혁규 있잖아요. 그 친구랑 아빠, 그 권재근 씨 이렇게 떠오르는데 마음이 너무 찢어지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이런 해석이나 이런 걸 들으면서 그래, 이거 끝난 거 아니다.
음, 네.
음,
또 해보자. 다시 한번 해보자. 세월호 인양부터, 선체 인양부터 해서 다시 한번 해서 진실을 꼭 밝혀내자. 그래서 안전사회 만들자. 우리가 그러려고 촛불 든 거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음. 그래서 그 이 재판관 분이 이 판결문을 읽을 때도 약간 저희가 지금 박근혜가 나오지 않고 묵묵부답하면서 그렇게 막 증거물 다 막 은닉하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느끼는 막막함, 답답함 이런 걸 같이 느끼셨을 것 같거든요. 네, 그게 지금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박근혜가 얼른 그 문서들 다 파괴하기 전에 얼른 다 지켜내는 게 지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니까요.
네, 그래서 결국에 이제 세월호 사건도 이렇게 배제되는 건 아니고 오히려 더욱더 진실에 다가갈 수 있는 그런 힘을 좀 한번 보태야 된다.
네.
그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됩니다.
네. 분명히 중심적인 사안이 되어야 하니까.
그럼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어제 있었던 그 탄핵 관련한 얘기들을 총망라해서 한번 좀 해봤는데, 좀 제가 아는 그 지인분이 그 페북에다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네.
정운호가 도박을 안 했으면 어쩔 뻔했냐.
<laughs> 오, 아찔한데요?
예, 그 정운호 게이트로부터 어떻게 촉발된 그런 내용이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댓글을 달았어요. 이화여대 학생들이 학교 정책에 빡치지 않았으면 어쩔 뻔했냐.
어, <laughs> 그니까.
<laughs> 그렇게 달았더니 그분도 이제 그것도 맞다 이렇게 얘기가 되더라고요.
음,
아찔하네요.
그리고 어제 이제 시민분들에 의해서 많이 회자된 장면이 이정미 재판관이 그 헤어롤 있잖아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미처 두 개를 풀지 못하고 그 출근하는 모습을 봤는데, 이제 거기서도 그런 평가를 하는 거예요.
네.
저렇게 중요한 사안이 있으면 저렇게 정신이 없을 정도로 바삐 움직여야 되는데, 아, 그게 사실이라 하더라도 머리를 만지느라고 중요한 골든타임을 허비했던 박근혜와 비교가 되는,
음, 음.
네.
예, 그런 모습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진짜 말할 가치가 없네요. 그 부분은 정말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네, 네.
지금 시각쯤 되면 어, 이분 지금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아, 저분이요.
네,
네.
응, 응.
저분.
챙겨야 할 약들이 많은 모양입니다.
아니, 시간이 지금 저기 파면된 지가 언젠데 지금 시간이 아직.
아, 그 변기 떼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또.